연락 주세요. 같이 밥 먹어요. 이러는 거예요. 사실 자꾸 저한테 먼저 연락하고 약속을 잡으려고 하니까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맞죠? 그린 라이트.
이 친구가 저한테 마음이 있는 걸까요?
알게 모르게.
아니면 신입생이라 선배한테 얻어먹으려고 하는 걸까요? 오빠 알려주세요.
아, 쉽네요, 이게.
아.
<laughs>
참, 이게 먼저 누르셨는데,
저는 맨 처음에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분이 뭐 신입, 신입생이고 약간 변한 사람, 보통 대학원 들어가면 일단 변한 사람 잡는 것부터 시작하잖아요.
응.
불편하니까, 다 선배들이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아, 이 누나랑 좀 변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음, 음, 음. 어디서 느낀 거예요?
일단 아, 커피 사달라고 했는데 본인이 사준 거예요, 별로.
어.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이렇게 하면서.
에, 그러면 선배님한테 얻어먹이려고 그런 거 아니고 선배님이랑 친하게 지내시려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누나한테 본인이 좀 보고 싶어하고 잘해주려고 하고, 어, 그러니까 하필하려고 하고.
어. 어필을 하려고, 보고 싶어서. 그치. 여러분들도 비슷하지 않아요? 왠지 그린라이트 같지 않아요, 이 사람은?
네.
근데 그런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막 커피도 막 사주고, 어? 오늘 다음에 알려주세요. 뭐 이러면은.
근데 애매한, 이제 이, 이 여자분 입장에서 되게 애매할 것 같은데 왜 자기 본인이 누나고 선배고 먼저 말을 뭘 못하잖아.
네. 아, 그치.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건? 후배가 좀 강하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나 사랑해요. 아, 이거 아닌가? 너무 세버렸나? 누나 보고 싶어요. 나오세요. 학교 안 나온 날이죠. 나오세요. 근데 저는 저거 봤을 때도 그린라이트인 게 일단은 관심이 있으니까. 사람이 관심이 없으면 뭐 연락하기도 싫고 연락 와도 그냥 씹고 그러잖아요.
음.
네.
아, 또, 뭐, 사실 선배님한테 뭐 얻어드리려면 그렇게 뭐 누나 오늘 학교 오는 날이에요.
네.
그렇게 카톡 안 보잖아. 안 보내잖아. 그냥 아, 뭐 필요할 때 그냥 에.
그쵸. <laughs> 귀여우시네요.
아, 왜냐면 저도 약간 뭐라 그래요? 저도 저도 원래 약간 누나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저도 와이프도 누나예요.
형은 어떠세요? 아, 그래요? 어? 누님이 그러셨나요?
예.
나이가 몇 살?
아, 더 많이 더 저보다 그냥 한 살?
한 살.
딱 그리고 보니까 이거 어, 이 누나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다, 이거. <laughs>
어, 뭐, 비슷하시니까 아시겠어요.
어.
그쵸. 맞아요. 이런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으니까, 지현 씨도 제가 봤을 때는 마음이 있다면, 분명히 좀 대시를 너무